알피바이오 제가 물량 매집 끝난 거 확인했습니다. 다시 설명드립니다. 유통물량 삼백육십오만 주 곱하기 세 배 천사십오만 주, 매집 박스권 요 구간 바닥에서 구간이 얘들은 지금 사십구 퍼센트로 만들었고요. 매집 박스권에서 구간 거래량이 보시면 천십삼만 주, 현재 거의 다 매집이 끝나가고 있는 그런 지점이고요. 오늘 좀 파동 만들면서 수급 붙이면 물량 매집 끝납니다. 구간에서 삼십이만 주만 더 터트려주면 매집이 끝나서 오늘 슈팅 하나 나올 것 같아요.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꾸면서 매집봉들을 바닥에서 터트렸죠. 여기서 터졌고 지금 일 년선 돌파하려고 움직이고 있어서 일 년선 돌파하면서 오늘 거래량 좀 수반시키면서 매집봉 하나 뜰 거고, 매집봉 뜨면 매집 끝납니다. 그래서 오늘 브이아이피 반하고 열알 반에 수익 매수 타점 구천구백 원에서 드렸고요. 지금 상승해주고 있는데 뜨는지 안 뜨는지 한번 봅시다. 요거 거래량은 뭐 거의 없는데요. 전일 동시간비 천백육십 퍼센트, 전일비 백육십사 퍼센트. 예상은 뭐 오늘 뜨거나 뭐 수일 내 요번 주에 매집봉 하나 더 띄우면서 매집을 끝낼 것 같은데, 오늘이 지금 이제 일 년선을 돌파하는 그런 구간에 있어서 오늘 브이아이 찍고 한 십오 퍼센트 이상은 좀 띄워주는 그런 매집봉을 만들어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네, 알피바이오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 중인데 신규 종목은 하지 않는다고 하시지 않으셨나요? 말씀을 하실 수 있지만 비피에스 만 천 원 대비해서 저평가 구간 바닥 찍었죠. 바닥 칠천백구십 원 찍었고요. 이 종목의 재무제표를 보면 재무가 괜찮습니다. 유보율 이천이백구십 퍼센트, 부채 육십구 퍼센트 적정, 감소 추세, 매출액도 괜찮고요. 자본 총계 증가, 영업이익 당기순이익도 연간으로 보면 흑자를 내고 있는 제약기업이지만 괜찮은 기업이에요. 매물대 보니까 상방이 두텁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만 바닥에 매집 박스권 안에서도 이렇게 매물대가 강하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중간 매물대 뚫고 일 파동까지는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가 있죠.